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재명 구속 위기 속 올 게 왔다. 분권형 내각제, 국민들 정신 차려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구속 위기 속에서 이재명이 결국 분권형 내각제 세력들과 손을 잡았다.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재명 구속 위기 정황인데요. 분권형 내각제가 다가왔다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내각제에 대해서 거부 반응이 있어요. 이공화국 때 내각제가 실패했죠. 네, 그리고 이제 박정희 군사정변으로 인하여 제삼공화국이 출범이 됐는데 강력한 대통령제가 이제 벌어진 거죠. 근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단국이고 휴전국입니다. 그리고 일본 완전 극우가 판치고 있죠. 그리고 북한 김정은이란 놈이 아주 매일매일 도발을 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중국의 시진핑이, 그리고 러시아의 푸틴이, 그리고 자기 이기주의에 빠져있는 바이든이, 이런 정황에서 대한민국이 분권형 내각제로 간다는 것은 조선 말기에 완전히 친일파, 친청파, 친러파, 친미파, 친영파, 친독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어, 거기에다가 외국인 투표권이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내에서 많은 외국인들이 정치 세력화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은 삼백 마리의 이 국회의원이 아니라 국회왕들을 모시고, 에, 그리고 국민들은 또 노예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들의 엘리트들의 음모, 권력자들의 음모, 부자들의 음모에 국민들은 계속 배고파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보세요. 이들은 계속해서 인플레를 조장하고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게 만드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돈을 계속 찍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짜장면 가격이 예전에 제가 에, 학교 다닐 때 운동회 끝나면 오백 원이면 어머니가 이 짜장면을 사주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짜장면집 가면은 짜장면이 에, 무려 뭐 거의 칠천 원, 팔천 원, 뭐 만 원까지 간다 이거죠. 그러면은 만 원으로 친다라면은 에, 이십 배가 올라버린 거예요. 이십 배. 그 돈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뭐냐면 그만큼 돈을 많이 찍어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들의 음모 속에서 국민들은 인플레, 세금, 부채, 에, 그리고 계속된 이들의 악법, 이 속에서 계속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강제, 에, 각종 보험들, 이 속에서 국민들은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구속 위기 속에서 분권형 내각제가 속도를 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왔어요. 이데일리 보면은 김진표 국회의장이 에, 총리 추천제, 그러니까 요거 살짝 숨겨놓은 거예요. 국민들이 내각제, 분권형 대통령제 거부하니 그런 제 뭐 이런 거 없애버리고 그냥 에, 국민들이 좋아하는 국회의원 불체포 폐지, 대통령 중임제, 여기다가 총리 추천제, 총리를 국회의원들이 총리한다. 요 내각제 요소를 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국민들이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 지금 국민들이 먹고 살기 힘들고, 에, 그리고 지금 시간을 쫓기다 보니까 요거 지금 신경 못 쓰고 있는데, 에, 펜앤마이크에 보면은 윤정무 국무총리와 내각 총사퇴해야, 이게 바로 내각제 요소를 지금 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박광온이. 그래서 이게 뜬금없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뜬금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박광온은 에, 이 박광온 원내대표 국무총리 해임 내각 총사퇴하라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게 내각제를 의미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강원일보 보면은 대통령 사 년 중임제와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가 협치 시작, 이거 의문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국민들에게 시원하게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수 양아치들, 예, 그리고 또 소위 말해서 학자 양아치들, 예, 또 이 언론 양아치들이 예, 속 시원하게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예, 바른 언론, 바른 교수, 학자, 바른 지식인, 바른 정치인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이 참 안타까워요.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지금 이러한 정황, 예, 정황이 아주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지금 이 펜앤마이크에서는 의원 내각제와 대통령제도 구별 못하는 민주당, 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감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소위 우파라는 자들도 감을 못 잡고 있는 것입니다. 네, 지금 부결 의원 명단까지 개딸은 이재명 구하기 한다 하고 이제 극대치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친명원회에서는 이재명 체포안 찬성 의원 끝까지 색출하겠다. 정치 생명을 끊을 것이다. 아주 극으로 달려가고 있는, 예, 그러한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법원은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 요구서를 정부에 제출했고, 윤석열이는 이재명 지금 체포 어, 이 동의안, 네, 이것을 지금 전자결재로 재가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이 또 이재명이 극단적으로 지금 부딪히고 있고 정치판은 아주 지금 아사리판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이 이제 등판을 했는데 기운 차려 싸우자 이러는데 사실 문재인도 이 분권형 내각제의 입맛을 다시고 있는 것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박광온 이 원내대표가 갑자기 뜬금없이 에, 이 개헌을 얘기했어요. 개헌. 개헌을 얘기하고 그 개헌 속에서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를 얘기했는데 그것이 바로 분권형 내각제로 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은 분단 국가고 휴전 국가예요. 외국인 투표권이 전개가 되고 있는 나라. 그리고 대한민국에 많은 간첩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북한 간첩뿐만 아니라 중국 간첩, 미국 간첩, 일본 간첩, 유럽 간첩들, 러시아 간첩들이 들끓고 있는데 이러한 정황에서 분권형 내각제로 간다. 그러면은 외세 세력들은 힘없는 대통령 하나 그냥 포섭하는 건 일도 아니고 이 삼백 마리 이 국회의원들이 예, 이 국회 귀족들이죠. 이 삼백 마리 국회 귀족들이 결국에는 이들과 결탁하면은 국민들은 계속 부자들의 노예가 되고 서민들 얘기죠. 서민들. 네, 요 부역자들은 지금 에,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에, 하늘에서 이자 은혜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서민들은 점점 고통의 시간 속으로 빠져들어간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위기 속으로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는데 뒤에서는 분권형 내각제가 발빠르게 전개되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 국민들이 통찰해야 합니다. 지금 진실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학교 교육이나 대학 교육에서는 진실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사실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냥 지배자들의 노예가 되는 법, 네, 부자들을 위하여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는 법, 이런 걸 가르쳐주죠. 권력자들의 충성스러운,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는 법, 이런 걸 가르쳐주고 있는데 사실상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국민이 주인 되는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국민이 진정 주인이 돼가지고 에, 국민이 주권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아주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다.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재명 구속, 이 위기 속, 그리고 윤석열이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반공, 그리고 친일 친미, 이러한 정황 속에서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고 대한민국파가 돼가지고 친미파, 친일파, 친중파, 친북파 아닌 순수한 대한민국파가 되고 국민주권파, 국익파가 돼가지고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켜야 된다. 녹두 장군 전봉준이 청나라와 싸웠죠. 또 일본과 싸웠죠. 그게 그때의 탐관오리들이 벌였던 짓거리들입니다. 결국에는 자국민들의 개혁 목소리를 외세를 끌어들여 가지고 진압했던 그 탐관오리 기득권들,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반드시 심판하고 분권형 내각제가 아닌 분권형 직접민주제로 가야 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